안녕하십니까. 루트 모발이식센터의 이윤주 원장입니다. 금일은 정수리 쪽에 이제 광범위하게 탈모가 돼 있으신데, 사실은 이분은 이제 연세는 이제 50대 초반이신데, 사실은 한 10년 좀 넘기 전에 저희 병원에서 요 젊었을 때 이 M자 라인을 절개식으로 한번 받으셨어요. 잘 지내셨다가 이 정수리 쪽은 사실은 이제 약을 드셔서 계속 관리를 하셔야 되는데, 수술하고 나서 한 뭐 2, 3년 정도 드시다가 또 약을 갖다가 이제 소홀히 하시다 보니까 그 이후에 한 7, 8년 동안 흐르면서 이렇게 광범위하게 기존 모발이 약해지신 거죠. 이분은 그 뒤에 이제 두피 탄력이 괜찮으셔서 절개를 한 번 더 원하셔서 2차 절개를 진행을 했고요. 이분 같은 경우는 최대 길이로 했고요. 약 한 4,300모 정도 이상 넘게 나왔습니다. 수술 전의 사진과 비교했을 때 완전히 달라졌죠. 거기가 뭐 어차피 이제 정수리 쪽은 기존 모발 사이사이에 정확하게 이식을 해야 되는 수술이기 때문에 뭐 완전히 비어있는 데하고 좀 다르죠. 그래서 이 전체적으로 모발 자체를 갖다가 잘 배분을 해서 저희가 이게 수술 전과 후에 모습이 이제 잘 덮일 수 있게 저희가 잘 심어드렸던 그런 사례입니다. 가끔 이제 그 저희가 모발 상담하러 이제 오시는 분들 중에 이 정수리 쪽에 모발 이식을 하게 되면 기존 모발에 손상이 돼서 결과가 별로 안 좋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병원들이 간혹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 사례를 보더라도 증명을 할 수가 있죠. 이게 어떻게 이식을 하느냐, 어떻게 정확하게 이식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. 그러니까 그 수술의 술기 자체가 이게 숙련이 돼 있느냐 안 돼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고, 단순히 모발 이식이라고 하는 거는 모발을 단순히 피부에다가 꽂는 게 아니라 모발을 배치를 이분의 헤어스타일이나 이런 거를 고려해서 적절하게 잘 배분을 해야지만 이렇게 넓은 면적인데도 잘 덮일 수 있을 정도로 저희가 이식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런 그 정수리 쪽의 탈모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은 저희 루트 모발이식센터를 한번 방문하시면 저희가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. 그리고 또 이분도 기존의 모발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약을 아직 50대 초반이지만 약을 계속 드셔야 되거든요. 더 밑으로 더 진행될 수 있겠죠. 그래서 발모제 자체는 비어있는데 새로운 모발이 나오게 하지는 않지만 현재 얇아졌던 모발을 어느 정도 약간은 굵게 만들고 유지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는 그런 그 약물이 뭐 수십 년 동안 계속 사용을 했던 거거든요. 그래서 본인이 꾸준히 좀 게으르지 않고 꾸준히 하루에 한 번씩 영양제랑 같이 꾸준히 드신다면 기존 모발을 잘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